네, 안녕하세요. 저는 KBS 청춘합창단 제일 나이 많은 <laughs> 노강진입니다. 아유, 만약에 없었다면 그는 나, 나에게는 암흑이야. 정말. 예, 청춘합창단 때문에 예, 내가 이렇게 나이가 많아도 어, 내 나이 보는 사람 없고 또 나도 그렇게 밝은 생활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이 다 기쁘고 즐거워요. 네, 행복합니다. 네. 글쎄, <clears throat> 지금 내가 제일 고령자인데 에, 연령을 제한 안 할 수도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에, 지금 오십삼 세서부터 그 이상은 이제 연령 제한을 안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어, 자연히 그렇게 하게 될 것 같고, 예, 이제 내가 이렇게 이제 제일 나이가 음, 제일 고령자로서 이렇게, 에, 노래를 해보는데 이제 이 참 매스컴이 너무 무서워요. 늘 이제 이렇게 텔레비에 나가잖아요. 근데 많은 사람이, 나이 많은 사람이 그 생애에 그 행복한 길을 찾더라고요. 너무너무 길에서 만나면, 만나면요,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예요. 세계적으로도 이 방송이 나가니까 그 교포들이 많이 보고 그 사람들이 굉장히 그 가-, 마음에 그 감동을 받고 생애에 힘을 내고 진실한 우리가, 어, 노래를 해서 많은 사람에게 감화를 주고 감동을 주고 그 나이가 실버 합창단이지만은 그래도 그 생애의 그 길을 아주 밝게 걸어갈 수 있, 있는 우리 합창단이 지금 어느 정도는 되고 있어요. 근데 더 된다, 더 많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. 예. 이 크리스마스 때는, 응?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우리 아주 무대에도 많이 서봤고, 그러니까 사실 내가 지금 팔십 지났어도 여기 와서 이 생활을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. 갑자기는 안 되죠. 이렇게 더욱 이렇게 내가 짧은 알토 솔로를 하는데 나를 몇 발짝이, 세 발짝이, 네 발짝이 앞에다 내세워요. 그게 뭐냐 하면, 인생은 누구든지 이렇게 살아라. 비록 음악뿐이 아니고 모든 자기의 취미를 살려서 팔십이 지나도 인생은 인생답게 즐겁게 사는 것이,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거 아니야. 그래서 저를 이렇게 앞에 내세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 몇 발짝이 나가니까, 앞에 나가니까. 네, 그래서 그저 모든 사람이 그냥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느냐. 노래 많이 하세요. 노래하면 돼요. 그렇게 이제 일류 음악가처럼은 안 되지만은 자기의 그 생활은 즐겁게 가질 수가 있고 그 모든 생애의 고통을 다 초월할 수가 있더라. 그러니까 그렇게 사-, 그런 얘기를 제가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청춘합창단에 와서, 어, 저도, 어, 내 생을 다 초월했어요. 어떻게 사람이 즐거운 것만 있겠어요? 어려운 일도 많고 참으로 어려운 일이 많지만은 그거를 다 이렇게 믿음으로 이 음악으로 다 초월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는 세상에 두려움이 없어요. 정말 행복해요. 네. <laughs> 아주캐피탈 아주 좋아요.